요즘 핫한 우드 마루랑 대리석 마루랑 많이 놓고 고민들을 많이 하시는데 어떠한 마루를 많이 선택하시는지, 왜 선택하시는지를 한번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이 뒤에 마루 종류가 많이 깔려 있어요. 대리석 마루, 우드 마루 깔려 있는데 어, 요즘 고객님들께서 뭐 미팅을 하실 때 대부분 대리석 마루를 많이 선택을 하세요. 설명 좀 한번 부탁드릴게요.
정사각 마루 육백, 육백.
네.
그냥 디테일하게는 규격 설명보다는 정사각 육백, 육백, 그리고 뭐 사백에 팔백, 그리고 사백오십에 구백, 그리고 사백에 천이백, 그리고 육백에 천이백.
음, 음. 네, 직각 마루. 네. 네. 천이백.
우드 타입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은 구십오 포, 백이십오 포, 백육십오 포, 백구십 포, 그 다음에 이백삼십 포.
예전에는 이게, 이게 대폭이라고 제가 고객님들한테 이게 제일 큰, 큽니다.
<laughs>
그 다음에 이게 제일 커요. 이러다가 이게, 이게 중, 이게 소폭이 되고 이제 이게 중폭이 되고 막 이러더라고요.
백구십 이상을 이제 광폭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네.
강마루도.
네네.
근데 백육십오 폭이 약간 스탠다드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음. 뭐 이런 질감은 왜 다른 거예요?
결국에는 강마루는 원목마루를 비슷하게, 예, 만들고 싶어 해요.
따라가는 거. 그렇죠.
왜냐면 니즈가 원목에 있으니까. 네. 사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 저는 블로-, 구정마루 블론테라는 제품인데 음. 강마루 범주는 좀 넘어선 제품이라고 생각을 해요. 실질적으로 시공을 했을 때 강마루 느낌이 정말 안 드는, 그렇다고 원목이나 온들 아닌데 음.
음. 음.
좀 다른 영역의 마루라고 저는 느껴지더라고요. 시공을 한 이후에.
음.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시공하긴 힘들고 어려움이 있어도 굉장히 아, 예, 예, 확실히 메리트가 있는 자재인 것 같습니다.
막상 해놓고 보면 너무 이쁜. 클수록 확실히 이쁘잖아요.
네.
그리고 질문이 있어요. 저희는 대리석 강마루를 대부분 많이 선택을 하시거든요. 근데 사장님이 판매하실 때는 뭐가 비중이 더 많아요?
보면은 이제 이런 고급 휴양지, 뭐 호텔이나 리조트 이제 여가 활동이 많아지면서 이곳저곳 많이 돌아다니잖아요.
음, 아, 이쁘다.
되게 고급스럽다, 어, 너무 좋다라는 생각이 있는데 대리석보다 너무 비싸니까 타일, 타일에서 타일도 관리도 힘들고 미끄럽고 금액도 비싸고 그러다가 이제 마루 쪽에서 나오니까 이게 되게 열풍적으로 인기를 끄게 된 것 같아요.
바닥 고급스럽다. 예. 타일. 예. 예. 마루. 예. 네. 아, 그렇죠. 그 동아자연마루의 사하라라이트나 이모션 블랑이 많이 핫했잖아요. 그 다음에 이 구정마루, 구정마루에서 나오고 또 더 큰 천이백, 육백가 광폭 나오고.
구정마루.
그리고 고객님들 금액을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 우선 그나마 제일 저렴한 거는 뭐 그냥 이게 대리석 마루나 뭐죠, 우드마루 기준 통틀어서 저기 제일 소폭이 제일 저렴하죠. 네.
네, 그렇죠.
<laughs> 그리고 그 다음에 이러한 직각마루 뭐 이런 게 그 다음 순, 그 다음 정각, 광폭 이렇게 단계별로 금액이 다른데 또 그 금액 속에서도 에이치디에프 강마루냐 합판 강마루냐에 따라서도 다르잖아요.
<laughs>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고객님들한테 제안 드릴 때 이거보다는 저 대폭이 이뻐요. 근데 비용은 뭐 비슷해요 라면서 추천드리는 게 에이치디에프 소재로 이제 추천을 드리는데 저희 기준입니다. 대리석 강마루를 많이 선택을 하시는데 정확한 이유는 그러면
트렌드예요. 트렌드.
트렌드죠? <laughs> 네.
네, 그냥 트렌드고, 아, 고급 인테리어에 사용되는 느낌, 저희 집에도 쓰고 싶으니까 그게 이제 단가 때문에 안 맞았던 부분들이 점차적으로 마루 쪽으로 개발되면서 다른 소재들보다 훨씬 합리적이어서 이거를 이제 쓰게 됐고, 그러면 이 제품만 써야 되냐?
그럼 트렌드입니다. <laughs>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런 건 아니고, 여기 이제 대리석 마루에서 주는 한계점 분명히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색감이 굉장히 약간 밝은 톤의 타일 느낌 나는 톤들밖에 없어요. 음. 디자인 미팅을 진행하시잖아요. 그러면은 뭐 디자인을 제안 드릴 수 있는 것도 굉장히 적어질 수밖에 없고, 우드 타입 같은 경우에는 폭이 굉장히 크고 긴 것들이 많이 나와서 음.
그렇죠. 그렇죠.
쓰리 베이 이상만 넘어가게 되면은 복도가 크게 잡혀서 길게 나갈 수 있는 뻗어나가는 구조라서 집도 넓어, 넓어 보일 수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럴 때 이런 광폭 자재를 써주시는 게, 그리고 다른 공정들의 그 디자인하고 조화를 좀 이뤘을 때 그게 이제 저는 굉장히 메리트라고 보기 때문에 이거는 대표님하고 상의하세요.
음, 음.
<laughs>
그리고 저희 미팅 할 때 고객님들이 무늬목 마루, 원목 마루 관련해서 가끔 여쭤보시는데, 전 단순하게 미리수가 얇아요, 두꺼워요, 관리가 좀 수월해요, 수월하지 않아요, 이 정도로 설명을 드리는데 좀 더 전문가 입장에서 설명드릴 수 있는 범위들이 있나요?
저도 뭐 이렇게 원목이랑 이제 이 온돌마루 쉽게 찾아볼 수 있는 인터넷에도 그냥 이게 단순히 가격이 비싸다, 싸다, 얇다, 두껍다 이 정도 개념밖에 사실 없어요.
그렇죠.
근데 가장 큰 차이는 뭐냐면은 두께의 차이가 맞습니다.
네.
무늬목이라는 것 자체가 개념 그냥 사전적 용어로 보면은 일 밀리미터 내외의 음. 원목 가공한 아, 어, 예, 있어요.
사전에 있나요? 아, 있어요?
어, 예, 있어요. 사전 측정이 있어갖고, 일단은 무늬목 같은 경우에는 이 원목을 슬라이스 친다고 보시면 되세요.
<laughs> 네. 네네.
뭐 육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그래서 이 제품이 요 두께에서 슬라이스가 계속 쳐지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럼 엄청 나오는 거죠.
그러면은 그쵸.
네.
한 원목에, 한 원목에 슬라이스가 쳐지다 보니 이 무늬목 패턴이 되게 겹쳐요.
네. 음. 그렇죠.
엄청나게 겹치는 거.
저 그거를 오늘 알았, 알았습니다.
지금 아, 그래서 <laughs> 그러니까 예, 요게 사실 굉장히 좀 딥한,
네. 전문가도 오늘 알아요. <laughs> 네. 근데 고객님들이 이 원목은 전체가 원목 아니냐 이런 질문 하시는데, 저는 이제 설명할 때도 아, 합판 베이스에 원목 일, 이, 삼, 사가 깔리면은 원목입니다 말씀을 드려요. 근데 왜 합판이 들어갔는지.
아, 이게 우리나라 주거 문화 자체가 온돌 문화이기 때문에 난방을 틀었을 때 통 원목으로 하면은 자재가 다 습을 뺏기면서 다 뒤틀어져요.
네. 네네네. 네.
합판 같은 경우에는 합판으로 그 사-, 상판을 얇게 켜서 이 열을 습을 뺏겼을 때 틀어지지 않을 정도로 해서 그 기술력으로 가공을 해서 만드는 거예요.
네. 네, 네.
통 원목은 열을 주게 되면은 변형이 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그래서 오늘 많이 깨달은 게, 말씀하신 게 이만한 원목에서 슬라이스 많이 하다 보면은 결국 바, 반복 패턴이 나온다는 거잖아요.
네, 그쵸.
예. 그래서 가, 고객님들이 강마루에서 원목으로 넘어가는 이유가 이런 패턴이 반복적으로 나와서 인위적인 게 싫기 때문에 고급 원목으로 넘어가는 건데, 고급 원목이라고 해서 무늬목도 원목이라고 하니까 이제 무늬목을 선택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럼 결국은 반복이 많다라는 거잖아요.
그쵸. 근데 원목은 왜 비싸냐? 이런 결 자체가 겹치는 것들이 굉장히 많이 없어요. 딱 봐도 아마 느껴지실 거예요.
네, 무늬목, 원목 기준을 봤을 때 고객들이 무늬목을 선택하는 이유는 자연스러움을 위해서 선택을 하는데, 막상 너무 얇게 슬라이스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지 않은 인위적인 느낌도 날 수는 있다.
그렇죠.
대신 강마루 필름, 강화 필름보다는 더 자연스럽긴 하지만 너무 얇게 된 무늬목이기 때문에 반복 패턴이 어쩔 수 없이 좀 날 수 있다.
보다는. 그렇죠. 네.
그런, 그런 니즈가 있으면 무조건 원목을 하시는 게, 저렴한 원목을 하고 싶으실 때는 무늬목을 선택하시는데, 차라리 그럴 바에는 좀 더 고급 자재 강마루 또는 원목마루를 선택하시라고 저는 이제 항상 말씀을 드려요.
그렇죠.
온돌마루 했을 때 제가 느낀 단점은, 이 외출하고 오셨는데 뭐 애완견이 오줌을 한번 쌌어요. 근데 그 부위가 다 썩더라고요.
음.
뭐 열 시간 뭐 이렇게 노출된 것 같은데 그 범위가 싹 썩더라고요. 너무 얇아서 그런 건지.
그게 팩트입니다.
맞죠? 너무 얇은 무늬목이다 보니까 물의 수분이 상부에서 너무 약해요.
얇아서.
그래서 이제 약간 애완견이나 뭐 아이들이 있는 집 있을 때 이런 무늬목은 진짜 추천은 드리지 않습니다. 이런 꿀팁 감사합니다.
네.
<laughs> 지금 이거는 업체 입장에서도 정말 몰랐던 범위를 좀 설명을 잘 해주셔가지고 저도 오늘 하나 배우고 갑니다. 네, 간략하게 마루 종류 나열되어 있는 거 한 번씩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나는 타일 느낌이 너무 좋다, 정사각에. 그럼 이 제품. 가성비 있게 타일 느낌을 주고 싶다. 그럼 이 제품. 그리고 바닥 찍히고 막 이런 거 관리가 짜증이 난다. 그럼 에스피씨 소재인 이 제품. 그리고 그 친환경적인 아토피나 이런 것들 신경 써야 된다. 그러면은 친환경 소재, 모노륨 소재인 이 제품. 그리고 나는 더 큼지막한 게 좋아, 고급스러워 보여. 그럼 제일 큰 사이즈 이 제품으로 하시면 되세요. 이 대리석 마루. 그리고 우드 타입 같은 경우에는 요 그 구십오 폭, 백이십오 폭 전, 전월세용, 죄송합니다. <laughs> 전월세용. 그리고 백육십오 폭부터 이게 스탠다드 해갖고 이게 자가용. 네, 자가 사실 거면은 자가 인테리어는 요걸로 하시고요. 그리고 그 이상이다. 그 다음에 내가 좀 인테리어에 힘을 주고 싶다. 그러면 백구십, 이백삼십 폭 요렇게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좋은 설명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대표님, 주식이나 코인 떡상하신 분들을 추천해주고 싶은 막 뭐죠?
<laughs> 아니요, 이거 표정이 너무 <laughs>
네, 오늘 이렇게 쇼룸에서 저희가 간단하게 요목조목 설명을 많이 드렸고요. 미팅을 하실 때 사무실에서 간단하게 보고 결정하시지 말고 이렇게 쇼룸 오신 다음에 좀 현명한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 소개 잘 해주신 대표님 소감 어떠세요?
일단 너무 힘들었어요. <laughs> 일단 너무 힘들었고 그래도 저기 대표님하고 같이 좀 유쾌한 분위기에서 이제 촬영을 한 것 같아서 너무 좋았고 이것도 많이 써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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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목 많이 쓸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laughs> 네, 알, 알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또 카메라 딱 밀고 들어오겠습니다. 이 편 기대하겠습니다.
네, 알, 알겠습니다.
네, 오늘 하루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나. <laughs>